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약간 특이한 걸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리뷰해 볼 거는 집에서도 슬러시를 만들 수 있다는 약간 도구? 컵? 그런 건데, 제가 오늘 마트를 갔는데 마트에 좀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있어서 구매를 바로 해봤습니다. 실제로 어렸을 때 이런 걸 봐도 갖고 싶어도 갖고 싶다는 얘기 못했는데, 이제는 영상을 찍는다는 핑계로 사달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사봤습니다. 물론 돈은 내가 냈지만. 자, 일단은 이게 보면 여기다가 음료수를 처음부터 붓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처음에 음료수 붓고 얼리는 게 아니라 이 컵 자체를 그냥 얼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이 컵 자체를 얼린 다음에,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말랑말랑하거든요. 이 말랑한 게 아이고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이 딱딱하게 굳은 거를 음료수를 부으면 이렇게 섞으면 그게 얼음처럼 슬러시처럼 된다는 것 같더라고요. 왜 그랬나 봤더니 이게 약간 어는 것 같아요. 이 하얀 거. 이 부분에서 여기 하얀 부분이 얼어가지고 이게 약간 되게 말랑말랑한데 좀 뭔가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거든요. 이게 얼어가지고 그래서 슬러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시간이 몇 시지? 11시 27분인데, 11시 27분인데 이 시간 지금 오후거든요. 밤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냉동실에 넣어놓고 꽝꽝 얼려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아마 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일단은 콜라를 얼려볼 예정이고, 그리고 다음 초록컵에는 초록색 관련된 게 아닌 초코를 얼려볼 예정입니다. 둘 다 기대가 많이 돼요. 자, 그럼 냉동실에 넣어놓도록 할까요? 자, 현재 시간 안 보여. 밝기를 줄여야겠다. 자, 현재 시간 8시 59분, 거의 9시인데 제가 일어나서 조금 조금씩 만져봤어요. 이게 잘 얼고 있나. 근데 생각보다 완전 언 것 같진 않은데 살짝 소리 들으시나요? 약간 얼음이 언 듯한 소리가 들리긴 해요. 그리고 우리 집 냉동실에 있는 냄새가 좀 나는데, 아, 좀 그렇다. <laughs> 냉장고는 냄새가 안 나는 곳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차가워. 자, 그럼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하면 녹을 것 같으니까 바로 콜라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캔을 아래에 내리고, 잘 보이죠 여러분? 자, 이거를 열어서 여기다가 부으면 된다는 거지. 빨대, 이거 슬러시 빨대인데 슬러시 빨대도 있더라고. 난민분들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아이고 부셨다. 보면 이 빨대가 좀 특이한 게 여기 구멍 여기 있고 여기도 구멍이 있어요. 구멍으로 먹으라고. 여기 그리고 이거 숟가락. 자, 콜라를 따서 이걸 붓고 저으면 된다 그랬거든? 이게 과연 슬러시처럼 얼까? 나 많이 넣지 말아보자. 자, 탄산 때문에 안 보여. 아니야, 많이 넣어볼까? 많이 넣어야 되는 건가? 약간 거의 한 9시간 얼렸어요, 저는. 나름 9시간 동안 얼린? 이거 젓다 보면 분명히 괜찮을 거예요. 아, 남순님 남민분들이구나. 안녕하세요. 이거 저거 저 잘 안 되던데 저도 약간 불안하긴 한데, 아, 나 손 시려 죽을 것 같아요. 다 넣어 넣어라? 이렇게 젓다 보면 어는 거 맞죠? 근데 내가 보기엔 콜라는 하면 안 될 것 같은 게, 콜라랑 탄산음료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게, 이렇게 젓다 보면 탄산이 다 빠지지 않을까? 좀 그렇다. 젓다 보면 탄산이 다 빠질 것 같은데. 근데 원래 그 뭐지? 슬러시 가게 가면 오란씨 같은 걸로 하지 않아요? 내려놓고 하라고? 내려놓고 하면 보이나? 이게 약간 현재로서는 잘 모르겠는 게, 저 좀 여기 묻는 건 엄청 묻거든요? 여기 묻으면 얼어. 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보여? 아, 얼고 있었어. 얼고 있었어. 얼고 있었어. 잘 얼고 있었어. 오! 나 몰랐어. 그 거품에 가려져가지고. 대박. 대박, 잘 얼고 있었어요. 지금 봐봐요. 지금 봐봐. 오, 오. 대박 슬러시. 약간 근데 음료도 차가운 음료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, 대박, 대박, 대박. 이 정도 많이 올지 않았을까? 이거 완전 꽝꽝 얼릴 수도 있나? 이렇게 하면? 이렇게 하면 꽝꽝 얼릴 수도 있나? 지금 액체 상태를 딱 슬러시에 알맞게 딱 얼었거든요? 자, 한번 이렇게 떠서. 숟가락이 떠먹기 좀 귀찮은 것 같다. 잠깐만요. 이게 지금 내가 먹어봤는데 원래 약간 얼음이다 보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? 오독오독이라고 표현하기 좀 애매한데, 얼음의 그 특유의 느낌 있잖아요. 특유의 느낌 그게 안 나요. 그러니까 얼음 느낌이 좀 아니고 그냥 되게 부드러운 느낌인데, 얼음 느낌이라기보단 약간 먹을 때 되게 뿌드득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그냥 입에 녹아버려. 그래서 슬러시 같다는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. 생긴 건 슬러시인데 먹었을 때는 슬러시가 아니네. 쉽게 얘기해드리면요 여러분, 슬러시를 사고 한 5분 뒤에 먹는 느낌? 5분 뒤에 먹는 느낌이에요. 오, 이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. 지은 거 괜찮다. 근데 오도독 아니야.
근데 원래 거 느낌이 아니고 이번엔 3분. 이번엔 사고 3분. 이번엔 3분. 그리고 확실히 탄산음료는 안 되는 게 지금 그게 없어요. 탄산이 없어졌어요. 오! 여러분 진짜 많이 얼었다. 완전 지금 액체가 거의 없는데? 이거 지금 이렇게 얼었어요. 오. 아래 거는 제가 아래에서 딱 듬뿍 뿌려서 올렸는데 아래 거는 확실하게 슬러시 같다. 근데 입에 딱 넣었을 때 진짜 웃긴 게 슬러시 느낌보다 입에 딱 넣잖아요? 입에 딱 내가 보여줄게요. 내가 입에 딱 넣잖아? 그럼 음료수가 돼요. 입에 딱 넣으면 슬러시 느낌이 아니라 딱 넣는 순간 음료수야. 그냥 혓바닥을 딱 한 번 하잖아요. 그럼 쫙 녹아서 그냥 음료수가 되네. 슬러시 느낌보다는. 냅두면 냅둘수록 점점 어네요. 빨대 써보자. 빨대. 다 얼어가지고 물이 없어. 그래서 컵을 주물럭주물럭? 우와! 야, 닉네임 기억한다. 컵 주물럭주물럭 하는 사람 닉네임 어딨어? 큰일 날 뻔했다. 일단은 콜라 편이었고요. 자, 다음은 초코에몽 해봅시다. 초코에몽 가지고 올게요. 주물럭주물럭을 하지 않겠습니다. 야, 그나마 언 상태로 주물럭 했으니까 다행이지 안 언 상태로 했으면 큰일 났어. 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? 자, 초록 색깔 슬러시 갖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초록색 컵 가지고 왔습니다. 내려볼까요? 저기 아래에 있는 그 잠만보들은 자는 중이에요. 자, 이걸 따서 일단 얘는 좀 더운 것 같아요. 얘는 좀 더 꽝꽝인데? 손치 죽겠다 이거. <laughs> 소리 너무 싫어. 자, 초코에몽을 따서 약간 초코 슬러시는 먹어본 적 없지 않아요? 콜라 슬러시 뭐 그런 거 많이 들어봤는데 초코 슬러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. 오, 오, 오. 이거 야, 모자라지 않겠지? 다 넣어지겠지? 자, 놓고 탈탈탈 털고 놓고 아, 이거, 아! 아! 아, 뭔가 배 나와 보여. 나 아까 콜라 할 땐 안 가리고 이거 할 때 가리까. 오, 이번에 약간 위험한데? 자, 천천히 저어주겠습니다. 저어줘야 된다고 써있더라고요. 저어줘야 된다고 써있더라고. 자, 슬슬슬슬 저어주면 분명히 다 얼 거야. 아까 전에 콜라 할 때도 안 얼은 줄 알았는데 잘 얼었잖아요. 냄새 맡아볼까? 냄새는 확실히 초코 냄새야. 다를 건 없네요. 아까 전에 콜라가 좀 나름 괜찮았어가지고 초코 느낌은 어떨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좀 더 내릴 수 있나, 캠? 더 내릴 수 있네? 어쩐지 덜 내려진 느낌이더라. 자. 이번에 안 오나? 뭐지? 얼어라. 이번에 뭔가 기미가 안 보여. 얼을 기미가. 기분 탓인가? 아, 시원해. 시원한데? 양을 줄였습니다. 이제 얼겠지? 양이 많으면 줄이면 되지. 여기 벽면이 좀 얼고 있어. 오, 오. 이 벽면이 얼 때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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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느낌 쩔어. 아, 여기 묻을 것 같아. 주물럭주물럭 거리면 봐봐, 이게 나 올라간다 한다고. 나 올라간다 한다고. 벽면에 있는 걸 이렇게 계속 떼어내볼까? 벽면에 있는 거를 떼고 떼고 떼가지고 하면 잘 오지 않을까? 자, 자, 아래부터 해가지고, 자, 오, 오. 다시 저어줍니다. 다시 저어줍니다. 폭풍 저어요. 원래 주물럭이라고? 아니야, 내가 내 설명서에서는 분명히 저어주라 돼 있었는데. 아, 맞다. 깜빡하고 있었던 거. 얘한테 뚜껑이 있었어요, 여러분. 아, 이 친구들한테는 뚜껑이 있었거든요. 전혀 잊고 있었네. 다친 거 맞아? 우리가 뚜껑을 열어놓고 뚜껑을 잠글 생각을 못했네. 오. 아, 근데 손이 너무 시렵다. 이 슬러시를 만들어 먹으려면 더운 날 밖에서 해야 됩니다. 손 시려요. 에어컨을 꺼야겠다. 아, 에어컨 켜고 했더니, 오, 오. 여러분 잘 보여요? 자, 근데 빨대로 올라오는데? <laughs> 지금 좀 나름 잘 된 것 같아. 으짜. 어우.
벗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! 지금 여기 느낌. 약간 모양은 좀 그렇긴 한데 초코입니다, 여러분. 초코형 먹는 거 봤죠? 오. 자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포카리를 올릴걸. 빠피코, 맞아. 약간 빠피코 느낌 나겠다. 빠피코. 빠피코 느낌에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이번 것도, 야, 진짜 맛이 거의 아예 빠피코인데? 초코에몽을 먹을 때 빠피코 느낌을 못 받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빠피코다. 빠피코를 밖에다 꺼내놓고 먹어야지 했다가 아 맞다 까먹고 아 맞다 빠피코 하고 먹는 느낌이야. 좀 녹았어. 근데 확실히 뭔가 먹었을 때는 슬러시 느낌보다는 음료수 느낌이 강하네요. 그냥 보일 때만 좀 좋고 먹었을 때는 그냥 음료수야. 근데 제가 23살이라 그러는데 내가 이걸 7살 때 했다면 정말 좋아했을 것 같아. 내가 어린애라면 정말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했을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슬러시 만드는 기계 있다고, 너네 슬러시 직접 만들어 먹어봤냐고 자랑할 것 같은 느낌? 좀 내려볼까? 들어봐. 지금 현재 이렇게 얼었고 콜라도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? 콜라는 아직까지 얼어있어. 좀 지속시간이 길다? 아니야, 좀 녹았나? 조금 녹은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 콜라랑 초코 슬러시를 만들어봤습니다. 색감상 하나 좀 다른 색깔로 할걸. 둘 다 검정 색깔이네. 꼬마? 꼬마였다면? 아, 이거 내가 이제 캠방인데 얼굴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꼬마 목소리를 한다면, <clears throat> 아!
아! 우리 집에는 <laughs> 슬러시 만드는 기계가 있다? 이렇게 초코도 올릴 수 있고, 이렇게 뭐더라 이거? 콜라도 올릴 수 있어. 이런 느낌? 얼굴이 안 나오니까. 아무튼간에 신기하게 먹을 수 있네요. 만족하는 제품이긴 하지만 솔직히 제가 23살이라 자주 써먹을까? 는 잘 모르겠네요. 재밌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안녕.